말씀 한번 띄워볼까요? 자, 1절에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아멘. 사실은 저 처음과 나중에 답이 다 들어있어요. 저 감사와 영원함이라는 것에 답이 다 들어있어요. 저와 여러분들 실은 이 시편 107편은 저자가 누군지 몰라요. 뭐 시편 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대체로 누가 많이 지었다고 알고 있어요? 다윗. 네, 다윗 왕이 시편을 많이 지었어요. 오늘 제가 아까 찬양도 했지만 시편 63편에 보면 다윗 왕이 정말 얼마나 그 하나님을 구하였으면 정말 주의 인자가 내 생명보다 귀하다는 고백을 한다. 여러분, 그런 고백은 아무 때나 나오지 않아요. 바로 저 감사함이 넘쳐날 때 고백이 나와요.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신앙 가운데 그 현실을 살펴보면 참 안타깝기 그지없어요. 오늘 이 시편 107편에도 그런 말씀들이 여러 구절 가운데 반복되어져서 등장을 합니다. 그렇듯 저와 여러분들은 어떨 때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수 있을까요? 그렇지, 힘들 때, 고난이 찾아오고 곤고가 나에게 닥칠 때, 다윗 왕처럼.